집을 봅니다. 가치를 봅니다. 안녕하세요. 집 잘 보는 하우스봄 TV의 봄소장입니다. 2025년 10월달 굉장히 핵폭탄이 떨어졌죠. 그래서 갈매동 아파트들도 좀 롤러코스터를 탔는데요. 10월달 어땠는지 궁금하시다면 함께 보시죠. 고고! 2025년 10월 구리갈매 부동산 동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라비발디부터 더샵 나인힐스까지 총 8개 단지 중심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나와 있긴 하지만 10월 15일 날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되면서 저희 동네 부동산들이 조금 분위기가 확 달라졌습니다. 저희가 갈매동에 있는 구리시가 비조정 지역이잖아요. 이번에 서울 전역이 규제 지역으로 묶여버리면서 구리시가 이렇게 쏙 빠졌는데 그 덕분에 매수 손님들이 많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15일 전후로는 사실 손님이 거의 없었고요. 15일 이후로 손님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저희가 지난주, 지지난주에 토요일 날만 손님이 저희는 한 15팀 이상 오셨던 것 같아요. 저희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갈매동에 있는 부동산 사장님들 정말 바쁘셨습니다. 하지만 거래가 많이 됐느냐? 거래 물론 안 오셨을 때보단 되긴 했는데 임장족들도 좀 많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개인적으로는 해봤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매수세 증가하고 손님들도 많이 오셔가지고요. 이번 주 토요일은 조금 잠잠한 것 같기는 한데 아직 시간 남았으니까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분명한 거는 비조정으로 지금 매스컴도 많이 타고 있고 손님들도 많이 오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네, 이번 15 부동산 대책 서울 전역이 토허제 지정, 이거 굉장히 핵폭탄이 떨어졌는데요. 요 관련된 내용 뒷부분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3번 집값 환율 불안에 한은 기준금리가 2.50% 3연속 동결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미국에서는 기준금리를 내렸다고 하는데 어쨌든 한은에서는 집값 때문에라도 기준금리를 그냥 동결했다고 해요. 그리고 구리교육청이 분리가 되는 거가 이제 가시화가 됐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구리 남양주 교육청 이렇게 두 개가 통합이 되어 있는데 점차적으로 이렇게 분리 작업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요거를 하는 게 이제 가시화됐다라는 기사가 떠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11월 1일에서 2일 제1회 갈매 상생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트로트 가수들도 오고 한다고 하니까 또 갈매동이 한바탕 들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25년 9월과 10월 갈매동 아파트 거래량 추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달에 비해서 10월 달 지금 오늘이 10월 30일인데요. 아직 실거래가 다 안 올라온 것들도 꽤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9월보다 거래수가 얼핏 봐도 많아 보이시죠?
일단 한라비발디 같은 경우에 9월에는 한 건 거래됐고요. 10월 달엔 3건 거래됐습니다. 그리고 갈매역 아이파크는 한 건 한 건 거래됐는데 더 추가될 거고요. 스타힐스가 이번 달에 사실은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올라올 게 조금 더 있는데 9월 달에는 3건, 현재까지 10월은 2건만 거래가 신고가 되고 있습니다. YCT는 아무래도 세대수가 적다 보니까 실거래된 건 없고요. 구리갈매 푸르지오가 이제 34평이 한 건 7억 5,500에 거래됐습니다. 나머지 평수 또 올라올 겁니다. 네, 아직은 없지만 9월 달에는 아예 안 됐고요. 10월 달에 일단 한 건. 더샵 같은 경우에는 28평이 9월에 한 건, 그 다음에 10월 달에는 현재까지 3건 거래됐습니다. 단연 갈매 이스트힐이 거래 건수가 많아요. 9월 달에는 이제 6건 거래가 됐고 10월 달에 현재까지는 5건입니다. 근데 아마도 이제 이스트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 전자계약을 많이 써요. 그래서 거래되는 대로 저희가 전자계약을 많이 하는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추가가 이제 몇 개 정도만, 한두 개 정도만 더 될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거의 어쨌든 아마 9월이랑 비슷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있거나 이렇게 그렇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6단지는 9월 달에 한 건, 10월 달에 3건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까지 보시면 거래 건수가 확실히 9월보다는 많고요. 실거래가가 신고가가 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주랑 지지난주 손님들이 많이 왔는데 사실 이번 주는 살짝 뜸하기는 해요. 그래서 거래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신고가를 쳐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게 약간 가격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상태에서 그냥 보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더 치고 올라가면 가격이 조금 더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 많이 오셔서 또 거래가 돼야 되는데 약간 뜸해서 살짝 걱정이긴 한데 아직은 긍정적인 <laughs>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10월 15일 부동산 대책 서울 전역 토허제 지정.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강력한 한방이었기 때문에 지금 서울 지역 규제 지역으로 추가 지정된 지역들은 거래가 지금 거의 없다고 하시고 거기 사장님들 폐업해야 되나 그런 걱정들 많이 하고 계세요. 원래는 용산, 서초, 강남, 송파 여기 이제 빨간색 부분만 이제 토허제였다가 지금은 아시겠지만 25개 자치구 서울, 경기 남부 12개 지역이 규제 지역으로 확 묶여버렸습니다. 그래서 대출도 확 줄었죠. 그래서 25억 이상 올라가면 2억까지밖에 안 되니까 현금 부자들만 사실상 집을 살 수 있고 허가도 받아야 되니까 사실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서울이랑 경기 12개 지역은 거래가 거의 멈췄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구리 여기 싹 빠져 있잖아요. 그 덕분에 저희 쪽으로 조금 손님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15일 날 이 폭탄 같은 대책이 발표가 되고, 그래서 많이들 설왕설래 하고 계시는데요. 일단 조정대상 지역이랑 투기과열 지역 지정이 16일부터 시행이 됐기 때문에 15일 밤까지 굉장히 많이들 갑자기 부랴부랴 계약서 쓰느라 바쁘셨다고 하고, 토지거래 허가 구역은 20일부터 시행이 됐잖아요. 그래서 19일까지, 그래서 19일이 일요일이었잖아요. 일요일 날에도 영업하셨다고 합니다. 이쪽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근데 이제 토허 구역 같은 경우 내년 12월 31일까지 이렇게 지정 기한이 되어 있는데, 조정지역이랑 투기과열지구는 이제 6개월마다 재지정 여부가 결정되니까 이제 6개월 뒤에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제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어쨌든 12월 31일이니까 그때까지는 거래가 많지는 않은데 이제 또 막 반발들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정책은 또 어떻게 변할지 내년에 또 선거가 있으니까 또 중간에 또 해제가 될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 일단은 현재까지는 지금 상황 그렇습니다. 그래서 토허구역에서 집 사려면 최대 6억까지 대출을 뺀 대부분 현금으로 구입하셔야 되고, 기존 LTV 같은 경우에도 규제지역으로 지정된 곳은 70에서 40%로 축소가 됐기 때문에 사실은 돈이 현금이 있지 않은 이상은 서울에 있는 집 매수하시기 굉장히 어려워졌고, 최초 구입하시는 분이 거의 안 되고 본인 집 매도하셔서 현금이 있는 분들만 좀 가능하다. 그래서 이사가 거래가 거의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25억 초과 아파트 2억까지밖에 대출이 안 되면 23억을 현금으로 내야 되는데 그렇게 여력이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멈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외에도 주택 취득일로부터 2년 실거주 하셔야 되니까 갭 투자가 전면적으로 거부 안 되는 거고, 그다음 분양권도 3년 전매 제한 있고요. 청약 재당첨 제한 최대 10년, 그다음에 무주택자 같은 경우에 LTV 70에서 40%, 유주택자 같은 경우는 아예 대출이 안 나옵니다. 집 있으면 집도 못 사는 거죠. 그리고 다주택자는 취득세, 양도소득세 중과입니다. 요거 관련돼서는 워낙 전문가분들이 많이 분석해 놓으셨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자세하게 할 건 아니고 간단하게만 짚어드렸습니다. 그리고 한은이 기준금리 2.50% 3연속 동결했다는 소식도 들으셨죠? 오늘은 미국에서 연준에서 금리 인하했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한국은행 같은 경우에는 집값 상승세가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과열을 부추길 수 있을까봐 금리를 동결했다고 해요. 그리고 10월 기준금리 0.2%포인트 인하하면서 통화 완화 쪽으로 정책 방향을 틀었고 상반기에 기준금리 인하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주택 정책이 이렇게 강력하게 나오는데 바로 이어서 금리 인하하기가 되게 부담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몇 달 안 남았지만 추가 인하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더 많으세요. 그래서 한은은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현재까지 저희가 구리남양주 교육청이 이렇게 통합되어 있는데 구리와 남양주 교육청을 분리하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이게 신설하는 게 가시화됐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그래서 이게 구리교육청으로 분리 신설이 되면 뭐가 좋냐? 아무래도 구리시에서 구리 지역에 있는 학교들 조금 더 지원이라던가 더 디테일하게 세부적으로 들어갈 수 있고, 사실 구리시의 명문고등학교, 그리고 저희 학원가 설립 추진하고 있잖아요. 그런 데 드라이브, 정책 드라이브 힘을 더 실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리시는 구리교육청 분리 신설 방침이 확정되면 임시청사를 사용하고 토평 2지구 개발 시 공공용지에 신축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 그러니까 토평 2지구에다가 신설하겠다 이런 내용이에요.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빨리 분리 신설 돼가지고 구리시에 있는 예를 들면 갈매고등학교에 있는 친구들한테 지원도 더 많이 가고 명문고등학교가 될 수 있도록 시에서 많이 지원들을 해주고 이 동네 인근에 유명한 학원가도 유치해서 이 근처에 있는 학생들 별내나 다산이나 갈매나 은행 사거리까지 라이딩 안 다니고 이 근처에서 좋은 교육 받기를 희망합니다. 입주민으로서 강추, 저희 애기도 다녀야 돼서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1월 1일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날 갈매 상생축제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예, 저희 엄마가 좋아하는 신인선이 온대요. <laughs> 트로트 가수. 그래서 갈매동 에비뉴 광장에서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지역 상권이랑 기업의 활력을 되찾기 위해서 조금 돈 좀 썼나 봐요. 그래서 축제 한다고 하니까 날씨도 요즘 너무 좋으니까 한번 오셔서 다 같이 갈매동 주민들 아주 시끌벅적할 것 같은데 오셔서 같이 그 분위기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역 기업과 상점이 운영하는 50개의 홍보 체험 부스도 열리고, 그 다음에 동아리 공연, 축하 공연, 이벤트, 그 다음에 초청 가수들 다 온다고 하니까 오셔서 많이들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가고는 싶은데 저는 이제 집 보여줘야 되니까 더 많이 집을 <laughs> 보여줘야지. <laughs> 사실은 갈지도 몰라요. 손님 없으면. 근데 아무튼지 간에 저는 어찌됐든 시간이 되면 가고 안 되면 열심히 집을 팔아서 갈매동 집값 좀 올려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체험할 수 있는 부스들도 온다고 하니까 가셔서 많이도 구입도 하시고 축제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이번 달 준비한 내용이고요. 이런 훈풍이 계속 좀 지속돼서 갈매동 집값도 빵빵 올라갔으면 <laughs> 좋겠다. 한번 희망해 보시고요. 희망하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 그리고 갈매동 사랑하는 비발디 봄부동산 잊지 마시고 집을 매도하시거나 매수하시거나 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